귀여워. 이 양말의 장점. 짠. 짠. 저는 발레를 배우러 가고 있습니다. 원래 발레를 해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아기 때만 했었어가지고 배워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배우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아침 아홉 시 이십 분이에요. 벌써 가을이에요. 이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벌써 오 개월 정도 지난 것 같아요. 운동 겸 취미가 필요해가지고 발레를 시작해볼까 합니다. 수업이라서 이렇게 머리도 음, 첫 수업이라서 머리도 이렇게 해봤어요. 갈고 발레 일 일차 후기. 너무 아프다. 그리고 다리가 후들거린다. 아, 진짜 필라테스 첫날 운동한 것 같아요. 진짜로 너무 아파요. 아, 내가 이렇게 코어가 없었다니. 오늘은 사 일차입니다.
올라갑니다.
오늘도 어김없이 눈이 부었어요. 오늘 제가 일 등으로 왔어요.
여러분, 저는 지금 발레를 갑니다. 근데 생각보다 이 자세를 바로 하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척추 딱 펴가지고 척추 기립근을 만들고 <clears throat> 그냥 일자로 정렬하는 것만 해도 땀이 진짜 엄청 많이 나요. 아, 발레 수업할 때, 발레 수업할 때 어떤 걸 하냐면 일단 매트리스에서 스트레칭. 온 몸을 진짜 끝까지 다 펴요. 팔은 계속 이렇게 위로 올리고 뭐 옆으로 뻗고 목 이렇게 기린목 만들고 아, 척추 일자로 세우고 다리 펴고 다리 찍고 매트에서 한 삼, 사십 분 하고 그러고 그 발레 할 때 쓰는 바 있죠, 바. 그 바를 두 명이서 한 조로 해가지고 그거에다가 이제 손을 올려놓고 바에서 하는 근력 운동? 바는 거의 근력 운동인 것 같아요. 어, 어떤 운동을 하냐면
스쿼트 하듯이 이렇게 내려, 중간 정도 내려앉고 그 상태로 막 버텨서 발 뒤꿈치를 들고 또 다시 내려놓고 이런 운동을 하는데.
할 때는 진짜 엉덩이 근육이 진짜 힘들어요. 선생님은 허벅지에다가 힘을 넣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아직 발레 초보잖아요. 힘이 들어가요. 아, 아, 춥다. 여러분 김나요 이제. 오늘도 제가 일 등입니다. 확실히 주말에는 학원에 오시는 분들이 적은 것 같아요. 갑자기 쌍꺼풀이 생겼는데 짝짝이가 됐어요. 발레 재밌어요. 오늘도.
오늘은 발레할 때 약간 허벅지의 안쪽 근육 있잖아요. 거기가 이렇게 다리를 양쪽으로 벌리고 앞으로 이렇게 스트레칭할 때 좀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어, 겨울에는 추워서 근육이 조금 덜 풀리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허벅지까지 오는 워머를 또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 그리고 <clears throat> 레오타드를 하나 또 새로 장만했어요. 그 겨울 되니까 다리 스트레칭하는 게 너무 근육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워머를 장만하면서 레오타드도 하나 장만하고 스타킹도 하나 장만했어요. 기모바지 오브루치. 어, 열 시에 시작인데 아무도 안 왔어요. 귀여워. 근데 이제 오늘 칭찬받았어요. 어, 발레 할 때 이렇게 점프를 하는데 발 끝이 이렇게, 이렇게 돼야 되고 다리 모양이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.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쭉 펴져야 되는데 하하. 오늘 드디어 칭찬받았어요. 저 오늘도 발레 일 등으로 왔어요. 발레를 안 했더니 근육이 또 그새 다 사라져가지고 오늘은 보강을 하러 왔습니다. 선생님이 이거 선물해 주셨어요. 오늘은 주말입니다. 발레하러.
저는 항상 발레 수업 할 때 자리를 끝으로 앉는 걸 좋아하는데 왜 그런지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앉으면 옆에 거울도 볼 수 있고 옆에 거울 보면서 제 척추 허리가 다 펴졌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. 앞에도 거울이 있어요. 그래서 앞에 모습 보면서 자세를 잡아요. 지금 저는 다리 찢기를 하고 있어요. 다리 찢기.